오늘은 살짝 옆 동네로 나왔어요. 충남 도민체전이 열리는 날이거든요. 학창시절 빼고 이렇게 도민체전을 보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도민체전을 보기 위해 하나둘씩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는 것을 보니 저희 세대들은 느낄 수 있는 학창시절의 체육관 추억이 저절로 나네요. 선수단이 입장하기 시작하니 저절로 박수가 쳐지고 손을 흔들게 돼요. 선수단 연령층이 다양해서 놀랐어요. 진정한 도민체전이 이런 의미인가 보네요.
출범 30주년을 맞아 공약 앞으로 아산을 슬로건으로 아산 광고대회를 선포하고 시민과 함께 도약하는 미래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온양온천과 현충사, 공사리 성당 등 풍부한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문화관광도시.
열심히 응원하는 아산 시민 사이로 선수단 행렬을 보니 하나 된 느낌이네요. 저도 그 무리에 끼어 열심히 응원합니다. 성화 봉송하는 이봉주 선수가 나오니 모두들 환호 소리가 엄청나네요.
이동하고 있습니다. 은퇴 후에 몸이 불편해지는 시간이 찾아왔지만
이렇게 제77회 충청남도 도민체육대회가 열리네요.
아, 혼성이네. 혼성 400.
아까 혼성이랬어.
혼성 400. 저 아산 뛴다. 지금 1위로 올라가잖아.
아, 1위야?
1위로 올라가잖아, 아산.
오,
야, 1위다, 야.
하얀 옷.
하얀 옷. 느린데? <laughs>
소리가 거의 안 들리다 보니 그냥 소리 높여 응원하게 되네요.
따라간다. 오, 따라갔어. 오. <laughs> 아산 이겼다, 야. 중학교 때 12초 뛰었는데.
좋겠다. 난 달리기 꼴찌였대.
그땐 몸이 말라가지고 바람이 날아갔던 것 같아.
지금도 자긴 종이 인형이야. <laughs>
슬슬 날려.
종이 인형.
바람 불면 날라가.
3레인 아산시. 맞지?
3레인이네.
그러니까 1, 2, 3. 3레인 아산시.
아산 응원해야지. 출발은 별로 안 좋아.
오. 너무 차이 나는 것 같은데?
차이 많이 나.
아.
지금 뛴다.
어.
좋다. 따라간다.
오, 오.
어우, 뛰는 거 봐.
오, 뛰는 거 봐, 진짜.
차이 많이 나. 따라갔네. 아산 보이지?
어, 어.
지금 3위. 아이고, 바토스 너무 늦었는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따라잡는다. 잘 뛰네, 3레인. 출발. 그렇지. 아, 이거 못 잡아.
아, 아우, 어.
못 잡아, 못 잡아. 어우, 잘 뛴다. 아산 2등 딱 되겠네, 2등.
아, 2등이다.
못 잡아, 못 잡아.
아, 너무 차이 났어.
어우, 4레인 너무 잘 뛴다.
아. 어제 천안고등학교에서 여자 일반부 배구가 있어가지고 경기를 보러 왔는데 상대 팀에서 오지 않아서 기권한 것 같아요. 그래서 경기를 하지 않아서 오늘 다시 여자 배구 경기를 보러 왔어요.
고등학교 강당에 들어서니 참 기분이 묘하네요. 학교 다닐 때 생각도 나고 실력 차이가 크게 나다 보니 긴장감 없이 편하게 예선을 구경하고 있어요.
오, 응,
왜 되게 뭐. 먹을만해?
응. 이제 좀 짭짤해.
아산시가 잘하네, 배구.
응, 재밌어. 근데 아까 상대팀하고는 너무 게임이 안 된 것 같아.
응.
어제 왜 상대팀이 기권했는지 알겠어. 처음에 기권했을 때는 어이가 없었는데 오늘 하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오늘 저희 아침에 본 게 예선 2차전.
응, 8강이지.
그게 이제 8강이지? 그 다음에 이제 4강.
응,
내일이 결승.
응.
배구가 아기자기하고 재밌네.
왠지 천안하고 붙을 것 같아. 그래도 봐야지. 재밌어. 아까 8강 할 때 꼬마애들 응원 소리가 너무 재밌었어.
귀엽더라.
야, 공원에서 이런 거 먹으면 좀 오랜만이다.
응.
오늘은 충남도민체전 마지막 날이고 여자 일반부 배구 경기 결승이 있는 날이에요. 아산시 응원단도 와서 소리 높여 응원하고 있어요. 실력이 거의 비슷해서 손에 땀을 쥐고 관람하고 있어요. 경기가 재밌다 보니 집중력이 저절로 생기네요. 오늘도 충무초 꼬마 선수들이 소고를 들고 열심히 응원하고 있어요. 선수들 시합만큼이나 응원단의 열띤 응원도 대단하죠. 응원단 경쟁에서도 단연코 1등처럼 보여요. 우승이 확정되는 순간 응원하며 보길 잘했다는 생각이에요. 여자 일반부 배구가 올해까지 9연승이라고 하네요. 정말 저 선수단의 기분이 어떨까요? 그저 멋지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네요. 2025년 제77회 충청남 도민체육대회에서 아산시가 종합 준우승을 했어요. 그리고 파크골프 종합 2위를 달성했어요. 시니어부에서는 개인 남녀 모두 1위를 했고요. 파크골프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새내기로서 열심히 연습하다 보면 언젠가 나도 대회에 명함 내밀어 보는 날 있을까요?